지금 어디 가는 중인가요?
맹수관을 갈 거예요.
그거 무서운 동물도 있지 않아요? 우와, 엄청 무서운 호랑이가 있네요. 괜찮겠어요? 괜찮아요? 지아도? 오케이, 가볼게요. 그러니까 여기 호냥이 막, 그런 애들 많을 텐데. 가보자고요, 한번. 자, 첫 번째는 누구한테 가볼까요? 과연 누가 있나요, 여기?
여기 와보라요.
우와, 재규어, 재규어, 블랙 재규어.
빨리 오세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앞에 보고 가세요. 앞에 보면서.
아니, 재규어 줄까?
자, 앞에 보면서 가야 돼요. 고기 주고 싶어요? 닭고기. 자, 닭고기.
네 개요.
4개 안 되고 우선 2개. 2개 주세요. 네.
아, 왜 안 되지?
잠깐만.
하나.
잘, 너네 들어가, 아빠랑 같이 줘야 돼요. 알았죠?
네,
하나, 아니, 하나만 들고 가야죠. 하나만.
한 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따가 나중에 더 하고 싶으면 나중에 와요. 자, 가보자고요, 우리. 자, 호냥이. 호냥이 보러 가시나요? 호냥이. 호냥이 찾았나요? 잠깐만요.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요. 이거 먹는 거 찍어볼까요? 아, 잠깐만. 아, 근데 자고 있어서 그만. 자고 있네요. 이런. 아, 안타깝군요. 우리 호냥이는 못 주겠고요.
그냥
우리 호냥이가 다 자고 있습니다, 지금. 아, 사자도 자고 있네요.
자고 있고요.
이거 누구한테 줘야 되나요? 누구 있나요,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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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시만요.
먹으러 온다. 먹는다, 먹는다. 먹었습니다. 하이에나.
하이에나가 귀엽다면, 먹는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다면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laughs> 네. 그거 놓고 오세요, 이제. <laughs>
약올릴 거거든요, 저.
안 돼요. 막 약 올리면. 우와, 블랙 재규어한테 그 고기 줄 건가요? 우와, 블랙 재규어 오고 있습니다. 블랙 재규어가. 우와, 저거 좀 봐요. 이야, 더 깊숙하게 찔러줬나요?
아니, 어디로 오라니까요? 네.
이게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지금 오고 있어요. 블랙 재규어가 오고 있어요. 우와, 먹으러 오고 있어요. 먹습니다. 먹고 있어요. 먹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먹었습니다.
세 번씩만 더 할게요.
대단하군요. 세 번씩은 안 됩니다.
그럼 두 번.
한 번 이제 마지막 한 번씩. 그러면 그거 갖다 놓고, 자, 갖다 놓고 누가 다른 사람하고 찔리면 큰일 나요. 네, 앞에 보고요. 앞에 보고요. 앞에 항상 보고요.
나 이번엔 사과
앞에 조심하세요. 앞에 항상 조심. 앞에 보고.
주고 싶다.
사과? 이거 여기다 놓는 거예요. 여기.
여기에다가 놓는 거예요.
사과는 곰만 먹을 수 있어요. 곰만.
저도 이거.
사과는 곰 먹일 거예요?
네.
곰 저쪽에 있어요.
근데 김이 어디?
저쪽으로 가야 돼요. 저쪽으로, 자, 저쪽으로 가야 돼요. 저쪽. 벌써 먹었나요?
아니요, 여기 있지요.
아, 이거 뭐예요? 이거 너무 놀리는 거 안 돼요, 이거. 하이에나가 지금 막 엄청 지금 열받았어요, 지금. 소연이 블랙 재규어 줄 거지요?
아니요?
에? 누구 주러 가는 건가요? 오, 시라소니입니다. 시라소니. 시라소니 스라소니군요. 스라소니. 스라소니 과연 먹으러 올 것인가요?
왜 안 놀아냐고.
곰이다. 곰 먹나요? 곰?
엄마.
곰이 먹을 것인가? 좀 더 찔러줬나요? 먹었나요? 우와, 먹었습니다. 사과 먹었습니다. 먹었나요? 우와, 먹었습니다. 주세요. 아빠 주세요.
제가 이렇게 났는데도 안 먹으면서.
예, 스라소니는 잘 안 움직여요. 원래.
쟤는 움직이는데?
멋지게는 생겼는데.
아니, 귀엽게 생겼는데 왜 안 움직이냐고.
아쉽군요.
아, 다이한테 좀. 여긴 감옥이네, 감옥.
감옥이. 오, 과연 올 것인가? 우리 블랙 재규어. 더 깊숙이 찔러줘야 돼요. 보여야 와요, 쟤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 멋진 블랙 재규어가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천천히 오고 있어요. 오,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거 놀리는 거 안 돼요, 예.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놀리지 마요.
여러분.
아, 놀리면 안 됩니다. 이거 동물, 이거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동물.
이미 먹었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저기 떨어졌었구나. 떨어졌었구나.
나 이거 먹을까?
나 이거 먹이를 주고 싶어. 나 먹이를 주고 안녕. 안녕. 저도 갑자기 고기를 먹고 싶습니다.
고기 먹으러 갑시다. 이제 가자요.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입니다.